어, 하나님 아버지, 우리 가정의 비전 또 우리 가정의 그런 소명을 위하여 기도합니다. 하나님, 어, 정말 야곱이 요셉을 위해서 축복할 때 요셉은 어, 무성한 가지, 샘 곁에 심은 무성한 가지라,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하는 것처럼 하나님, 우리 가정이 요셉에게 주셨던 것처럼 어, 정말 샘 곁에 심은 무성한 가지와 같은 그런 우리 가정이 되도록 하나님이 복 내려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. 오 하나님, 우리 가정이 믿음의 명문가가 되게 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. 정말 우리 가정 모두 각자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다 발견하고 생존 인생이 아닌 사명 인생으로 쓰임받는 우리 가족 되게 해 주옵소서. 그래서 정말 우리 가족이 어, 아브라함의 복처럼 어, 우리가 복을 받아 우리로 인해서 모든 사람을 복되게 하는 정말 축복의 통로로 우리 가족 식구 식구들이 머무는 그 공동체를 살리고 회복시키고 일으키고 부흥케 하고 흥왕케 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가정, 가족, 식구들이 다 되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. 그래서 정말 이 시대에 정말 우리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할 수 있도록 정말 그런 은혜와 하나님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을 힘입고 넉넉히 열매 맺고 승리하며 길가는 우리 가족들 다 되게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 우리 가정을 의탁하옵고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